아.
레이저였어.
해줄게. 어. 일라 해보자 이 그냥.
레이저였다고? 벤치 없겠다.
트리플 하나, 트리플 하나.
예,
그
돌았어.
잡았어.
껌이지. 아직 안 돼.
야, 그 앞에 고수 떨었어.
이제 됐어. 세 명도 문제 없어.
없어? 빛이 하나밖에 없다.
야, 오딘 하나 있을 수도 있어.
빛에 던져줄게.
일단 욕실 태워야.
아, 샤워 안에.
연막 안에.
아, 연막 안에, 연막 안에. 미안해.
적군이 한 명
연막 안에 triple triple triple.
트리플 연막 안에 있어.
Triple 뒤에. Nice. 그냥 황혼 질러봐 그냥.
응. 내 앞에. 나 슬로우.
잡았고.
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위치 몰라?
지원봇이 해체 중이다. 준비 완료.
Nice nice.
내 연막 잘못했네.
뭐야?
Top, top, top.
Top 하나 더 올라왔어 그냥. 어, 사이트가 top 올라온 것 같은데.
야, mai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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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, 메인 있어. 안 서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다시 할게.
어, 설 다시 하면.
야, 이타기라 이거. 안 보여? 아, 나 뭐하냐?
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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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Top 봐야 돼, top 봐야 돼 정호. Top 조심해. 됐어, 이 정도 이 정도. 네 명이야, 네 명.
어, 오케이, 내가 하고.
네 명이야.
샷건이야.
야, 빠졌어, 빠졌어. 연막 꺼져. 조심해.
예, 로프 로프 로프.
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last.
Last 저기.
저기 현대기 앞에다.
내 앞에 아직 있어.
먹어, 총 먹어.
무결점 플레이.
아, 끝이 맞네.
스파이크 설치.
총 없는 거 아니야 아직? 연막 뚫어야 돼. 총 먹으려고 친 거야 이거.
호박, 나 호박.
나도 뽑아.
다 먹어, 다 걸렸어 애초에.
줄 알았다.
적군이 한 명 아군이 한 명
저지 꽃집.
예.
남았습니다.
Nice.
Nice.
요루 들어왔을 거야.
어?
페이지 연막.
야, 그 핏. 사이트 안에 둘. 얘도 그 보정이 보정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잡았어. 앞에 서 있어.
어.
벽 올려줄래?
B main 없어, B main 없어.
벽,
하나 있다, 하나 있다.
좋았어.
하나 더 있었어.
나 기계 나갈게.
하나, 둘, 셋.
아, 앞에 있어. 너도 갔냐?
놈들을 처치.
와!
시언덕.
악몽을 선사하마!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언덕 시언덕.
션덕 션덕 션덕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언제 시언덕이었어?
베이스 베이스.
정의 요원은
70.
이러면.
안 될 것 같은데?
헬?
아, 나오는 거 봐, 연막. 어.
나이스.
아비 146, 146.
나 5초야.
여기 있어, 있어.
폭발복 되냐? 폭발복? 여기?
없어, 없어, 없어.
어? 아, 오케이, 오케이.
민수 스킬 들어, 민수 스킬 들어.
나 해줄게.
나이스.
나이스. 야, 텔 타자, 텔 타자, 텔 타자, 텔
엘보 하나
네네네.
타자.
오케이.
엘보 하나 있었어?
나 몸 대줄게, 몸 대줄게. 총 들고 와줘, 이거. 총으로 해줄게.
오케이.
야, heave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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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퍼.
헤븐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따로 따로 하자. 따로 하자. 안 밀게 봐.
나이스. 없어, 없어.
형, 안 보였어. 야, 뒤에 개 많아. 뒤에 셋, 뒤에 셋, 둘, 둘, 최소 둘.
오케이.
최소 둘. 뒤에 최소 둘.
말해봐. 봐줄게.
둘.
연막 일단 섰어 내가.
아, 둘 더. 뒤에, 뒤치, 뒤치. 하나 더, 하나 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뒤치에 이자 뭘 없어.
재미있었어?
부활, 부활. 잡는 게 나을 듯?
벌, 벌, 벌.
잡는 게 나을 듯? 나이스.
램프 지워줄게, 지금.
야, 설 걸었어, 설 걸었어.
잘 막았어, 잘 막았어.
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어.
천천히 알았어.
욕실이야.
샤워셋, 샤워셋, 샤워셋. 기절볼, 기절볼.
트리플, 트리플. 다 나왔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다 필, 다 필.
스파이크가 A 지점에
대포 욕실 조심.
나이스.
떨어졌습니다.
나이스. 배 없다. 핑 하나 있고.
헤븐.
벽에도 못해.
잠깐만. 한번 천천히.
야, 내 앞에 벽.
여기 벽이야.
벽 깨봐, 지금. 이거 백 사이트 벽 깨고 총 갈아봐.
어, 벽 깼어, 벽 깼어. 여기 폭파고.
하고 끝나고.
어, 어, 보고.
나갈 준비.
어, 뒤에, 주창아 뒤에.
어.
메인, 메인, 메인 요로.
메인.
나 탭 할게, 그냥. 죽을 생각하고 할게.
메인 나왔어.
적군이 한 명
맨 하나 더.
나이스.
천아 믿었어.
총 걸었어.
오케이, 오케이.
어.
스파이크가
아이고, 그치, 이거 찍혔네. 괜찮아, 괜찮아.
도망치는 게 좋을걸?
나이스. 공 타고 해도 될 것 같은데?
천천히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, 다 하셨네.
나 그냥 저거 빠질게 나.
메인이야, 메인.
어.
끝나고, 끝나고.
끝나고 탭 한 명 눌러, 그냥.
어, 나 템 들어도 갈게.
머리 다 빠졌어, 머리 다 빠졌어. 이게 마지막이야.
나이스.
뭐야?
빠질게. 그림 먹어놨어.
에이 벅.
응.
오면 나 반갈.
왔어, 내 앞에, 내 앞에. 꽃집.
스파이크 설치.
어.
와우.
쟤 걸렸고.
나이스.
호텔 잡았어.
다운. 메인 하나, 하나 몰라.
메인 하나.
둘 다.
둘 다 메인, 둘 다 메인.
하나 사이트 하나 메인.
궁 썼어, 메인.
대패, 대패.
나 할게. 어.
오케이.
반대파고 한번 볼게.
아, 해, 해.
아니, 그냥 끝까지.
아니, 아니, 끝까지, 끝까지, 끝까지.
아, 해, 그냥 해. 풀지 마. 나이스.
빨테카이.
오퍼, 오퍼, 꽃집.
아, 거기 아니야. 그 계단 쪽으로 빠졌어.
얘 볼게.
여기 뒤에
민수 낚시하랴? CT 하나? Heaven 하나?
CT 둘, CT 둘. 앞에 없, 뒤에 없어.
B B.
뒤치 없어, 뒤.
삥.
적군이 한 명
잘 좀 잡을게. 어, 나이스.
뭐야?
여기 오른쪽, 여기 오른쪽.
나 그냥
사이트 아래
아직 있다.
나이스.
나무 쪽으로 뚫어보실?
어, 나무 가긴 해야 돼. 어차피 늦었어.
장전.
B 가는 거야 이거.
이마.
오멘 오멘.
사이트 안에 쏘봐.
사이트 heaven.
Under under under.
나 1번으로 갈게.
Under 피망이야.
Heaven 둘. Heaven 웨이에레오 킬조.
Under 있음?
아, 할만한데.
아, 못 잡았다.
야, 설대 하나.
떨어졌습니다.
야, 1대1.
언더 아래 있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Under 아래랑 킬조이 나무.
30초 남았습니다.
필.
언더 소버 반피.
위치 절대 모를 것 같은데. 아이고.
야, 필이야, 필. 나무였어.
나이스.
나이스.
아, 위치를 못 잡냐.
Heaven 봐줘.
쇼시랑 남았는데?
나이스, 안 걸린다. 채영이 안 걸린다. 저 여기 둘.
Heaven 둘.
둘. 왜 이래 돌아가고.
Heaven 하나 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무.
있다.
오멘 A인데.
야, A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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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가.
오멘 A.
A 둘.
하나 더.
하나 더 A 하나 더 있겠다. A 밀어줘 같이. 이제 헤
괜찮을 거야.
한번 땡길게.
나무.
나무.
깨졌어.
어, 붙었음.
가봐 가봐 가봐. 없네.
Recon 슛.
아, 나 지켰다.
아, 못 잡았다.
나무.
도와줄게 나.
맞았겠다.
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거 바이퍼가 하겠다 이제. 하나 죽었어.
여기 진탕. 태워 태워 한 대 맞췄어.
끝내볼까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뭐.
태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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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워.
위로 올라갈게.
역으로 셋이 나갈걸 저진데.
미드 안 보여, 미드 안 보여.
헬로 질러줄까?
아니 아니 그냥 통으로 하자.
아, <laughs> 이게 왜 나만 죽어?
한 명 남았습니다.
뒤, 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우리 셋이었어. 둘 죽었어.
뭐야, 마지막에 minimap이 이상한데?
나 플래시백 자리에서 귀체 지켜줘야
핑 써봐라.
사실 아마 어.
짤핑.
미니 부탁 있어?
어.
나이스.
뭐야.
이제 내 차례야.
야, 미안해. 뻑뻑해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아씨, 비메인 비메인.
나왔어 나왔어. 이미.
야.
바로 앞에 있네.
한 명 남았습니다.
바로 아래 있다. 나 보고 있긴 해.
오, 미친놈. 저걸로. 아니, 저걸로 인포를 딴다고?
아, 근데 좀. 아까도.
내가 같은 캐릭터네.
봤어.
오, 괜찮아.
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맛있겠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두 명은 몰랐지.
위, 앞 써주지?
좋았어.
벤트 있다. 깨자. 함정은 깨자.
어, 뭐야. 역전진을 해.
CT 클로브.
가야 되긴 해.
CT 클로브.
가봐, 재영.
시간 도와줄게요. 오.
나이스.
등장.
클로브.
야, 시.
나이스.
재미있었어?
공 썼고.
쉣. 왜 이래?
못 살려줘.
어, 이제 못 잡았다.
야, 스카이트 죽었어. 어.
클로브 죽음. 시간 지나면.
우리 박스 소리야.
야, 웨이레이 100, 141. 필이야.
알았어.
오케이.
스카이 반피고.
석가래 하나.
헤븐일 듯.
아, 왜 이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필, 필.
<laughs>
시간 안 된다.
나이스.
일 아니었던 거 아니야?